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서닝 패밀리의 서닝입니다. 자, 오늘 준비해본 컨텐츠는요, 바로 앞에 보이시는 육십 점스라는, 이제 저번에 제가 사십 점프를 해봤죠? 거기서 더 업그레이드, 어, 이십 단계가 더 업그레이드 됐죠? 육십 점프라고 합니다. 뭐 오늘은 뭔가 느낌이 상당히 좋진 않네요. 네. 그리고 저 지금 치킨 먹고 있습니다. 진호님! 자, 오늘, 어, 같이 할 고멤을 소개해보도록 하죠.
저는 랑인입니다.
저는 오토입니다.
말을 해, 말을.
저는 페이지입니다.
목소리 더 크게.
마이크가 이상한 것 같은데.
그래요? 어. 안녕하세요, 오토 입다. 응, 버려. 자, 그래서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 여기 여러 가지 머리가 많죠? 오우. 다 거의 다 외국 유튜버이신 것 같은데 여기
색깔이
어, 볼 시간 없어.
몇몇은 네?
볼 시간 없어.
자, 여기
많이 본 것
빨리 와.
전설의 우리 제가
같은데.
으아!
사랑하는 도티님이 있죠. 네. 그리고 여기 바이골렘님이 계시고요.
어?
그리고 여기 원래는 그거 여기 양띵이라 적혀있는데 원래는 삼식님이에요.
으아.
삼식님. 네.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마무리로 떨어져요. 아, 젠장. 아!
자, 다들 여기다 spawn point를 해놨고요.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 닮았다.
자, 일단은 누가 누르래?
스타트는 내가 누를 거야.
자, how to
안 누를 거야.
나도, 나도.
play. Try to complete all 육십 레벨. 네, 그럼 다 하면 돼요. 그리고 시간 좀 짧게 해보래요. 그리고 no charging, no change game mode, 그리고 no break block, 그리고 play 마인크래프트 일 점 팔 only.
No changing game mode.
네, 지금 일 점 팔이고요.
여기 블럭 설명이 있어요.
가지마요, 가지마요, 가지마, 가지마, 벌써 가지마요, 가지마, 가지마, 일로, 일로, 일로.
여기 블럭 설명이 있어요.
네, 네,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red는 저리가.
내가 설명할 거야, 임마.
자, 어, 저리가, 저리가. 네, 개, 오케이.
내가 설명할 거야. 아!
자, 첫 번째 빨간 블럭은 이제 kill you라는 블럭이고요. 즉, 닿으면 죽는다는 버리-, 블럭이죠. 자, 오렌지는 jump boost 곱하기 십, jump boost에, 어, 십강화가 붙습니다. 자, 옐-, yellow는 clear effect, 즉 potion effect를 초기화해주고요.
누가 누가 줬는데 뭘 봐, 팍시.
<laughs> 자, 라임은 이제 스피드 곱하기 오 속도, 네, 신속을 곱하기 오 속도로 주죠.
버려야지.
Green은 이제 arrow storm인데 이거 어떻게 되냐면 이제 거기 위에 딱 서자, 이게 만약 그 블럭이라고 해봐요. 딱 서면요.
아!
<laughs> 미안해.
주지 마.
위에서 자꾸 화살이 떨어져요.
어, 그게 추가가 됐구나.
뭘 발팍시. 일로와! 자, 다음 블럭은
그리고 light blue는 checkpoint고요.
네, 체크포인트입니다.
아!
뭐가 체크포인트야?
<laughs> 자, Purple 티피 up five block, 즉 다섯 칸 위로 블럭 올라가는 거죠. 자, 핑크는 그의 반대로 다섯 칸 블럭을 내려갑니다. 자, brown은 detector라는데 이게 뭐였지?
This block detect and kills you if you are. 아, 그니까 빨간색은 그걸 밟아야 죽잖아.
음, 음,
얘는 범위 세 칸 안에 들면 죽어.
음, 음, 맛있다! 아!
하니까 이제 내가 할 거야. <laughs> 어, 이 회색같이 생긴 이거는 아!
음, 자, <laughs>
리더가 걸린다. 아, 아.
네, 맞아요.
Wither 투가 걸리고요.
아.
그리고 black은 blindness, 스프린트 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근데 달리면서 달리고 있다가 저 블럭 밟으면 스프린트 돼요. 자, 멈춰. 가지마. 자, 제작자의 스코어는 칠백칠십육입니다. 저희는 그냥 깨, 클리어하는 용도로 할 거기 때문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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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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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밟지마, 밟지마.
아, 싫어, 내가 할 거야.
내가, 내가, 나가.
아!
자, 그러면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 멈춰, 멈춰!
멈,
일로와.
이거 뭐야?
일로와.
네, 형.
응, 응.
아.
너 왜 죽어? 아.
방금 떨어진 사람 누구야?
아, 이거, 이거, 이거 빨간색
이 빨간색 블럭이
아, 빨간, 아, 이거 빨간 블럭이구나.
블럭이어서 그래. 이, 야, 이, 이거 가는 법 있어.
내가 이거 모서리로 가봄. 아.
아니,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모서리로, 모서리로.
완벽해.
얘 네 칸 아니야, 이거?
아, 여기, 오- 야, 얘들아, 여기 피니시야, 피니시.
아, 아!
이 구석에서는 효, 효과를 안 받더라고요.
으아.
아, 잠깐, 야, 모험 모드.
뭐야?
응.
킬.
다들 모험 모드로 바꿔주시고요. 자, 펄스님을 제가 바꿔드렸습니다.
내가 다 바꿨어.
랑이나 일로와.
저 안 죽어요.
네, 형.
안 죽어요?
내가 죽여죽이지.
<laughs>
다다다다다.
자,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버튼은 뭘까요?
클릭했어. 뭐야.
오.
버튼.
뭘.
자, Happy Birthday to forty Jumps and Epic Parkour Map was.
이천십사 년에 만들어진 건 기분 탓이고.
자, 그러면 출발해보도록 하죠.
한 스테이지 깰 때마다 기다리자.
에이, 나쁜 놈들아!
얘들아, 좀 다 같이 가자. 멈춰.
어, 그래.
빨리 와.
한 스테이지 할 때마다 기다리자.
이것도 느려진 건가?
아이고.
선이가 고마워.
아.
아, 서라, 서라, 서라. 버려.
아!
말라옹아.
얘들아, 그냥 먼저 깨는 식으로 하자. 오, 야, 렉 걸려.
어, 그래. 아.
설아야, 미안해.
오토 죽었대요. 설아?
하, 하.
너는 아까 전파에 죽었잖아.
아, 설아 방송 보고 있어?
아니. 자,
점핑.
근데 왜? 아!
점핑 블럭이죠?
아! 아!
왜 여기에 죽어, 바보들?
<laughs> 아, 이게 사-, 실수로 모서리 당해가지고 죽.
이게 어디야? 어, 여기구나. 이건 당연히 여기겠죠?
으앙.
아, 이거 뭐야 이거?
호이자.
아!
아!
얘들아, 야, 야, 랑이나, 랑이나, 그거 생각나?
빨간 소리야. 어?
나 자이선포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 했잖아.
뭐, 사십?
제 이름, 제 이름은 코난 서닝이죠. 어, 잠시만, 아.
허이야.
허이자.
서닝이가 여기서 죽네.
저리가.
아!
아!
<laughs>
아니, 왜
참나
아, 아.
밀어?
진짜. 서닝아, 난 너만 저격한다.
친구들을 못 밀게 한다.
아, 아. 아.
오, 살았어.
저리가.
나 살!
<laughs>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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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
아싸, 나 오늘 했다.
아.
땅.
핵이드?
나도 들어간다!
자, 여기는, 어, 슉, 이렇게 가야겠죠?
서닝이 나쁜 놈.
이쪽으로 가서, 이, 이거는 이렇게 가야겠죠?
허차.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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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난이도 컨트롤, 나노미터 컨트롤.
아!
죄송합니다. 자, 아, 고리 안 다이네. 저쪽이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허이자, 허이자, 호잉자. 아, 어, 어, 아!
어, 뭐야. 아싸, 나 깼다. 아, 이거 시, 신속 뭐야?
이런 페이크.
아, 신속 뭐야?
페이크는 저의 멘탈을 아주 잘게 부숴줍니다.
어, 아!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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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것도, 이거, 이거 다이아몬드 버려. 야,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멀바팍시 있잖아.
어?
이거 아이템은 나무 발판 아이템에 반응하잖아. 이거 여기다 딱 던지면 어떻게 돼?
그래?
어,
음, 그러면 전체 티피? 아니, 아니, 티피가 안 되나?
어, 여긴 이제 스피드 블럭이 있네요. 오케이. 역시 스피드 있는 블럭은 일단은 스피드 블럭은 뭔가 뭔지 보여주고 하는 것 같아요. 왜 지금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오, 어, 잠시만. 허이자! 오케이! 아.
아니, 씨.
자, 여기서 이렇게 점프!
여기서 우째해야 되노.
이렇게.
여기서 우째해야 되노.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해야 되나? 아, 맞다. 이거 신속 바꿔 해야겠다. 자, 현, 저는 현재 십사 단계고요.
내 티피하면 죽어, 너희들.
자,
아하.
근데 이번에는 저번에, 저번과가 같이, 아니, 저번과는 다르게 오른쪽에 스코어가 똑바로 돼 있네요. 다 하나씩 올라가요. 오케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점프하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줘야 되네요.
악.
어, 죄송하지만 먼저 플레이는 해봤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는 거지만 여러분의 암 걸리지 않게 위해서 어, 이렇게 하는 것 뿐입니다.
깜.
오, 이게 어떻게 하더라?
살았다.
흑.
음, 저 밑, 맨 밑으로 떨어지는 거네요.
힛.
떨어져 주세요.
으아.
당연히 이쪽 점프해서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헛.
그럼 당연히 클리어겠죠?
땅.
오, 여기 다섯 칸 올라가는 블럭이 있네요.
야.
이렇게 뿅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뿅 올라가죠.
너네 몇 스택? 이지니?
나?
여기서 뿅!
지금 몇 스테이지인지 몰라, 잘.
저 지금 십육 스테이지요.
십구 스테이지.
아!
뭐, 태, 뭐, 오토 뭐라고?
십구 스테이지라는 데 있는데?
오.
십육이 아니고, 아!
어.
자, 이거는 위, 여기를 잘 봐줘야 돼요. 이쪽으로 당연히 가야겠죠?
땅, 이십 staging.
아, 칠. 오토, 마지막 도착, 마지막 단계에서는 오십구 단계에서 가만히 있어.
어, 알았어.
자, 올라가 줍니다. 이쪽으로도 올라가죠. 스피드 받고, 아, 아, 어?
아하.
왜 안 올라가졌지?
아,
올라가고요. 여기로 올라가고요.
뭐야?
얘는 당연히 저쪽으로 가야겠죠?
어?
신속 받고 이쪽으로 점프. 오.
아,
이쪽, 이쪽으로.
어?
오케이.
몇 스테이지? 다들?
여기서, 여기서는 바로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야겠죠. 네.
다들 몇 스테이지야?
안 알려줘.
와,
여기서는 이렇게 가주는 건가? 오, 오. 이렇게 가주는 거였나요? 이렇게.
어,
당연히 이쪽이겠죠?
아, 뭐야?
여기서 어떻게 가더라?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야.
아씨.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아.
십팔 단계.
십팔 단계? 몰라? 그거, 그거.
아!